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 5% 수익을 내드리면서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오늘 내용 솔라나 일주일간 마이너스 19%를 기록하고 있는 솔라나입니다. 그리고 DeFi 관련 급등 나와줄 종목에 관한 내용을 솔라나 전망, 이더리움 전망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집중해서 보시면 1월달 50%, 60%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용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솔라나 홀더분들께서 연락을 많이 주시면서 솔라나 전망에 대해 많은 우려와 걱정을 하시며 여쭤보셨었는데 제가 홀더분들께 공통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전 버블닷컴 그런 시기처럼 옥석을 가리는 시기다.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에서 옥석을 가리는 시기에 가장 중요한 기준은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에서 옥석을 가리는 시기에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뭘까요? 제가 이 질문을 드렸을 때 한 분이 저에게 그 종목의 시총이 아니냐라고 대답해 주셨었는데 시가총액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경쟁자들 사이에서 이길 수 있는 기술력입니다. 솔라나는 보시다시피 퀄컴, 인텔, 넷스케이프 그리고 구글 출신의 선구적인 기술자들로 구성되어 있고 솔라나의 초창기부터 혁신적인 성능을 구현하기 위한 기술을 구축하는 데만 집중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솔라나 생태계가 탄생한 겁니다. 오늘 영상 이 솔라나가 2023년도에 어떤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대체 최소 60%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명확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솔라나 그리고 이더리움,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종목들 또한 관련 있는 내용이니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 12시 20분, 불과 5시간 전인 7시 32분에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솔라나 최근 악재에 관하여 솔라나 프로젝트와 기술진을 응원하는 글을 공식 트위터에 업로드했습니다. 내용 먼저 함께 살펴보시면 부테린은 몇몇의 똑똑한 사람들이 나에게 말하기로 솔라나에는 유능한 개발자 커뮤니티가 존재한다고 했다. 비로소 이제 끔찍한 기회주의적인 돈을 쫓는 사람들을 씻어냈기 때문에 이 체인의 미래는 밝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커뮤니티가 번영할 수 있는 공정한 기회를 얻길 바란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홀더분들, 우리 여기서 참고해야 할 공시가 하나 있었죠? 어제 디갓이 솔라나에 머무는 대가로 재단에 500만 달러를 요구했던 사실이 코인데스크를 통해 보도됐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이더리움 네트워크 또한 솔라나 네트워크처럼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 부테린의 트위터 글은 NFT 생태계 네트워크에 대한 갑질에 대한 일침을 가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솔라나의 기술력은 객관적으로 분석했을 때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만큼 이더리움 킬러로 나온 만큼 그 가치와 전망은 정말 뛰어납니다. 지금 형광펜으로 제가 밑줄 쳐놓은 솔라나 옆에 체인링크의 리스크가 없는 최고의 기술이라고 나와 있죠. 이어서 티빙과 탈중앙화 컴퓨팅 네트워크, 거기다 게임까지. 이거 게임은 GameFi 섹터 종목들만 제가 집중하고 있었는데 이 고래 자료에 솔라나 관련 내용도 따로 GameFi 섹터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모든 것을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솔라나 홀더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공포에 절여지셔도 안 됩니다. 저 그리고 여러분들은 솔라나를 끝까지 믿어야 됩니다. 지금 솔라나 관련된 내용, 고래들이 사용하는 진짜 2023년 레포트 자료 속 답답하셔서 읽어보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번역한 솔라나 관련 요약본 그리고 원본 첨부해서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의 수익 그리고 저 믿고 함께 무료 정보방에서 2년 넘게 소통해주시는 가족분들을 위한 혜택으로 매일 무료 급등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주일 정도 계속 수익이 나서 제 해외 공시 정보 공유보다 이걸 더 기다리시는 가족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손실복구가 필요한 시기다 보니 그러신 것 같은데 어제의 경우 프론티어 종목 제가 공유해드렸는데 이런 이름도 생소한 알트코인 위험하지 않은지 처음에 걱정 많이 하십니다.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생소한 종목이 아닙니다. 업비트와 빗썸 상장된 종목이 200개가 넘지만 섹터별로 구별을 해놓고 섹터 대장이 움직이거나 호재, 악재가 있을 때 alt들의 차트를 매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프론티어의 경우도 DeFi, 웹3, 디지털 지갑 섹터의 종목이었고 차트 움직임 봤을 때 슈팅이 나와줄 가능성이 보였기 때문에 금일 급등 종목으로 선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급등 문자로 하루에 5%, 10%씩 수익 안전하게 꾸준히 내면서 손실 복구를 해나가셔야 솔라나의 진짜 가치를 다 빛내는 그때까지 우리가 기다릴 수 있습니다. 매일 마이너스 70%, 80% 파란불 들어와 있는 거 쳐다보는 게 힘들어서 거래소 어플리케이션 삭제하고 그렇게 한다고 우리 머릿속에서 그 사실이 아예 사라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상황에 부딪혀서 조금씩 개선해 나가면 2월, 3월 솔라나 좋은 일정들 있을 때쯤엔 이미 솔라나 손실은 다 복구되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새해에는 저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 가족방 분들과 함께 목표 수익 200%에서 300% 프로젝트 함께 이뤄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물려서 손실 복구만, 본전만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수익권에서 언제, 얼마나 익절할지 고민하는 행복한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2022년도 막바지인데요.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